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KG케미칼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임을 미리 밝혀둡니다. KG케미칼이라는 회사는 원래 1954년에 설립됐고요. 건설 소재와 비료 제조, 판매를 주로 이제 사업 영위하는 회사로서 화학 소재 관련 회사로 이제 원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회사가 금요일날 갑자기 상한가를 간 이유는 이 화학 소재 비료 관련해서 상한가가 간 게 아니고요. KG에너캠 지분을 100% 가지고 있으면서 KG에너캠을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근데 KG에너캠이 보시면은 양극재 2위 업체의 전기차 배터리 핵심 재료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죠. KG에너캠이 세계 2위 양극재 생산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고 전기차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KG에너캠의 지분 100%를 가지고 있는 KG케미칼이 전기차 모멘텀으로 상한가를 갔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코스피 종목으로 시가총액은 2,856억 원이고요. 코스피 397위 종목이고 상장 주식수는 1,300만 주고요. 지분 현황을 보시면은 유동 주식수는 51.84%, 유동 주식수 674만 5천 주 정도 됩니다. 최대 주주 지분이 양호하게 있는 편이고요. 재료도 좋은 재료이기 때문에 상한가 충분히 나올 수 있었던 재료고, 화요일 날도 한번 급등이 나왔었고요. 금요일 날은 상한가로 이제 급등이 나온 거죠. KG케미칼이 BPS가 26,651원이니까요. BPS까지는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지금 주가 21,950원이니까 BPS 26,655원까지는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이 종목 잘 모르고 들어오셨다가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조정시 분할 매수 하시면 충분히 앞으로 더 큰 수익 나실 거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좋은 회사고요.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 꾸준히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있고요. 매출도 상당히 큰 폭으로 작년에 2배 가까이 큰 매출이 나왔습니다.
PER도 2.87배 밖에 안 되기 때문에 PER 10을 적용한다고 하면 앞으로도 충분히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BPS는 한 주당 청산가치를 말하는데요. 한 주당 청산가치, 자산가치가 26,000원인데 주가가 21,950원이면 상당히 아직도 싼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주주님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성공 투자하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나시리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